자, 사장님들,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일 년 농사를 마무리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가 왔죠. 바로 세금 신고의 계절인데요. 특히 병원이나 학원, 또 주택 임대업 같은 면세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들 주목해주세요. 우리는 부가세 신고는 안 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헷갈리는 게 바로 사업장 현황 신고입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이 모든 궁금증 제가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아마 지금쯤이면 다들 정신없던 일월 부가세 신고를 막 끝내셨을 텐데요. 매년 이맘때만 되면 서류랑 씨름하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근데 만약에 내 사업이 부가세가 면제되는 이른바 면세 사업이라면 얘기가 좀 달라지죠? 혹시 아, 나는 부가세 신고 안 하니까 이제 한숨 돌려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제 설명 꼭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내용들입니다. 도대체 면세 사업자가 뭔지, 나는 신고 대상이 맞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감일은 언제인지, 또 필요한 서류는 뭐고 만약 깜빡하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까지 이 순서대로 하나씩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면세 사업자가 도대체 뭔지 그 개념부터 확실히 잡고 넘어갈게요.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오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것부터 바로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면세 사업자는 말 그대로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물건이나 서비스를 파는 사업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일월, 칠월에 하는 그 복잡한 부가세 신고를 안 하는 거죠. 그 대신 일 년에 딱 한 번 이 사업장 현황 신고라는 걸 통해서 국세청에 사장님, 작년에 대략 이 정도 버셨네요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아주 중요한 기초자료가 되거든요. 여기서 진짜 별표 다섯 개짜리 가장 큰 오해를 바로잡겠습니다. 이 면세라는 단어 때문에 모든 세금을 다 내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어디까지나 부가가치세만 면제되는 거고요. 사업에서 번 돈에 대한 종합소득세는 다른 모든 사장님들과 똑같이 내셔야 한다는 거, 이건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거. 그래서 나도 신고해야 돼? 이 질문에 답을 찾아봐야겠죠. 과연 어떤 업종들이 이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해야 하는지 바로 다음 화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내 사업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가 잘 아는 병원, 의원, 약국, 학원 다 해당되고요. 농축 수산물 파시는 분들도 대표적인 면세업종이죠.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배우나 가수 같은 프리랜서 분들이나 주택 임대하시는 분들도 모두 여기에 포함됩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이 분들은 굳이 따로 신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 보험 설계사나 음료 배달 판매원처럼 회사에서 어느 정도 관리가 되거나 또 납세조합에 가입해서 이미 소득 신고를 하신 분들은 이중으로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면제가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신고 기한. 다른 건 혹시 깜빡하시더라도 이 날짜만큼은 지금 바로 달력에 동그라미 쳐두셔야 합니다. 이 날짜 그냥 머리에 새기셔야 합니다. 바로 매년 이월 십일, 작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수입 전체를요, 다음에 이월 십일까지 신고하고 끝내는 거예요. 어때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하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실용적인 꿀팁이 하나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 원래 마감일인 이월 십일이 설 연휴였잖아요. 그래서 십삼 일까지로 자동으로 연장됐습니다. 이처럼 마감일이 주말이나 공휴일이면 그 다음 평일까지 연장되니까요. 매년 달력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기한도 알았겠다. 이제 뭘 준비해야 할지 알아봐야죠. 신고에 필요한 서류들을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미리미리 챙겨두면 마감일에 쫓길 일이 없겠죠? 기본적으로 어떤 업종이든 모든 면세 사업자라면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사업장 현황 신고서라는 기본 신청서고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작년에 내가 사업 때문에 돈 쓴 내역들, 즉 비용 증빙 자료를 쫙 정리한 합계표예요. 한마디로 작년에 이만큼 벌었고 사업에 이만큼 썼습니다를 서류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업종별로 조금씩 디테일이 달라지거든요. 화면을 보시면 특정 업종은 서류를 추가로 내야 하죠. 예를 들어서 병원이나 학원 같은 곳은 수입 종류가 좀 복잡하니까 수입금액 검토표라는 걸로 더 자세하게 신고해야 하고요. 유튜버라면 구글에서 받은 외화 수입 내역, 주택임대사업자라면 임대차 계약서 같은 것들을 추가로 챙겨야 합니다. 내 사업에 맞는 서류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 아, 그런데 만약에 너무 바빠서 혹은 몰라서 신고 기한을 놓치면 어떻게 될까요? 기한을 지키는 게 왜 중요한지 그 무서운 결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짜 절세는요, 안 내도 될 가산세를 피하는 것부터 시작이거든요. 첫 번째 가산세는 사업장 현황신고 불성실 가산세입니다. 다행히 이건 모든 사업자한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의료업, 수의업, 약사법에 따른 약국 사업자에게만 특별히 적용됩니다. 만약에 수입 일억 원을 신고 안 했다? 그럼 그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만 원이 그냥 세금으로 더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 대부분의 사장님들께 해당될 수 있는 보고불성실 가산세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그 계산서 합계표 있잖아요. 그걸 제때 안 내거나 뭔가 잘못 적어냈을 때 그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가 가산세로 붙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꿀팁 하나 드릴게요. 혹시 늦었더라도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기한이 지나고 딱 한 달 안에만 내면 가산세가 영 점 삼 퍼센트로 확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빨리 내는 게 무조건 이득인 거죠. 하지만 이 두 번째 가산세에도 희소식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좀 영세한 사업자분들은 나라에서 배려를 해줘요. 작년에 막 사업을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규 사업자나 이 년 전 수입이 사천팔백만 원이 안 됐던 소규모 사업자라면 이 가산세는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 머릿속이 좀 복잡하시죠? 괜찮습니다. 핵심만 뽑아서 빠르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사업장 현황 신고 절대 문제 없습니다. 오늘 설명 이 마지막 체크리스트 하나면 끝납니다. 첫째, 내가 신고 대상인지 다시 한번 본다. 둘째, 스마트폰 캘린더에 매년 이월 십일 알람을 설정한다. 셋째, 내 업종에 맞는 서류를 미리미리 챙겨둔다. 넷째, 아까운 돈 가산세 내지 않게 제때 신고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이 신고는 끝이 아닙니다. 오월에 있을 진짜 큰 거, 종합소득세 신고를 위한 예고편이라는 점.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자, 이제 사업장 현황 신고에 대한 그림이 좀 명확하게 그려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순조로운 신고를 위해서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액션 딱 한 가지는 뭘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이 설명이 끝나자마자 바로 스마트폰 캘린더를 켜시고요. 내년 이월 십일에 사업장 현황 신고 마감일, 이렇게 알림 하나만 설정해 두는 겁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미래의 내 세금을 좌우합니다.